댄서 립제이가 영화 써니 안무 제작에 참여한 이력이 공개됐다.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대한외국인에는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 출연한 댄서 립제이, 피넛, 제트썬, 모아나가 출연했다. 이날 엠씨 김용만은 립제이 숨겨진 이력 중 하나가 영화 써니 안무를 만들었다더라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대한외국인 멤버들도 영화를 봤다며 대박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어떻게 만들게 됐냐는 질문에 립제이는 안무를 맡았던 윤미영 선생님이 영화 노래가 써니고 디스코니까 왁킹 쪽이 어울리겠다 싶었는지 저한테 연락을 주셨다. 같이 만들었다며 써니 안무 제작에 참여하게 된 비하인드를 밝혔다. 이후 립제이는 영화 써니 속 안무를 멋지게 선보였다. 무대를 본 출연진들은 정말 다르다며 춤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